비타민이 풍부해 인기를 끌고 있는 파프리카가 고성 지역 농가의 효자 노릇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연간 약 천팔백 톤의 대부분을 일본으로 수출하는 등 고소득 작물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표영민 기자의 보도입니다.
고성군 마암면에 위치한 파프리카 농장입니다. 온실 안에서는 파프리카를 수확하는 손길로 분주해 보입니다. 탐스럽게 익은 파프리카는 암 예방에 좋은 빨간색부터 면역력을 키우는 노란색, 노화 예방에 좋은 녹색까지 색에 따라 다양한 효능을 나타냅니다. 비타민과 철분이 풍부한 파프리카는 피부 미용과 빈혈에 탁월해 소비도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생산된 파프리카는 매년 수출길에 올라 지난해에는 천칠백구십이 톤에 달했으며 이 중 대부분이 일본으로 수출돼 재배 농가의 효자 노릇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파프리카는 초기 자본이 많이 들고 하우스 설치와 난방비 등 유지 비용이 많이 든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에 군은 농민의 부담을 덜어주고 수출 경쟁력 강화를 위해 이십이억 원의 예산을 들여 수출 농가 육성과 지원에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그 생산시설 현대화 사업, 즉 양액 재배 시설이라든지 산란광 시설이라든지 환기나 개폐 시설, 그 다음에 레일이나 베드 시설, 무인 방제 시설, 지열 시설 이런 것에 대해서 보조 내지는 융자를 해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주 시장이 일본 시장으로 수출을 많이 해가지고 상당히 지금 수출 효자 품목으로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고성군이 농업 경쟁력 강화를 외치는 가운데 파프리카가 고성군의 새로운 고소득 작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하나뉴스 표영민입니다.